안녕하세요, 뜬뜬구름입니다. 얼마 전에 저한테 택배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휴지만 있고 별게 보이지가 않는데 뚜껑을 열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저 휴지 사이에 지금 빵빵한 배가 보입니다. 휴지를 완전히 꺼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개미들이 보입니다. 이 배가 토실토실한 이 개미는 바로 짱구개미인데요. 이 짱구개미 신여왕을 다섯 마리나 보내주셨네요. 그 사이에 알까지 조금 낳아두었는데요. 오랜만에 보니까 정말 귀엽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왜 올해 채집을 안 하냐고요? 아, 거기에는 슬픈 전설이 있답니다. 사월을 맞아 가장 결혼비행이 빠른 짱구개미의 결혼비행을 담기 위해 올해도 어김없이 짱구개미의 결혼비행을 기다리며 서식지로 향했습니다. 약 삼 주간 관찰을 했는데 올해는 안 볼 때 일찍 해버린 건지 영 날 기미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잡지 못했고 마침 좋은 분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신여왕을 조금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적당히 잡아서 우리 구독자분들 나눠드리려고 했는데 얼마 되지는 않지만 얘들이라도 일개미가 태어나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구한 여왕개미는 총 다섯 마리입니다. 짱구개미는 복수여왕제가 잘 되는 종이지만 두 마리 두 마리 한 마리로 나눠서 키우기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한 마리의 상태가 영 좋아 보이지가 않아서 조금 걱정이 되네요. 그래도 뭐 곧 괜찮아지겠죠? 배치도 각각 다른 사육장을 사용했는데요. 두 마리는 국민 세팅법인 펜통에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마리는 가장 보기 좋은 제가 만든 수제 사육장에 배치를 해주었습니다. 흙질감을 살려보려고 애쓴 사육장인데 반년 만에 드디어 개시를 하네요. 배송 때 나와온 알들도 싹 모아서 투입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는 없지만 남은 한 마리는 촬영을 위한 특별 사육장에 세팅을 해주었습니다. 일개미가 나오면 기록을 종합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한 대로 나와줄지 잘 모르겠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앞으로 이벤트도 수시로 열 예정이니 꼭 구독해 두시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